뭐 간단하게 한 줄입니다. 네, 한 줄인데 대기업 설계직 퇴직자가 아주 부품 도면만 그리지 기계 설계할 줄 몰라요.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이분이 지금 어떤, 그러니까 이분이 그 누군가 받거나 아니면 본인이 뭐 근무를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기업 설계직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대기업 설계직도 설계직 나름이거든요. 근데 뭐 설계를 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예, 설계 잘하는 사람도 있고 워낙 이제 인력풀이 크잖아요, 대기업은. 근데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좀 생각하시는 어떤 대기업 설계직의 어떤 이미지가 어떠냐면은 본인이 직접 이렇게 뭔가 설계하고 이런 게 아니라 협력 전문 업체를 막 찾아서 그 전문 업체에다 설계를 의뢰하고 거기서 이제 그 아이템 A가 딱 와. 그럼 또 B라는 아이템은 그 분야에서 전문 업체 줍니다. 그 막 설계에서 도면 올라오고 이제 그걸 합치죠. 네, 합쳐가지고 뭐 전체 공정을 만든다든가 하나의 뭐 단위 유닛을 만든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설계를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, 진짜. 예. 아니면은 직접 설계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뭐 설계를 직접 하는 사람들도 있고. 예. 그래서 인력풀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, 저 예전에 그런 그 설계, 예, 그쵸. 이제 설계 쪽에 계신 분인데, 큰 대형 엔지니어링 회사예요. 그러니까 엔지니어링 회사니까, 뭐, 이렇게 기계 장비를 직접 만들기보다는 플랜트 쪽에 엔지니어링 하는 이제 회사의 대기업입니다. 부장님이랑 뭐 잠깐 얘기하다가, 이제 회의죠. 회의하다가 잠깐 여력이 돼가지고 얘기를 하는데, 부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우리 회사는, 그분이 다니는 회사 얘기하면서, 아이, 우리 회사는 나 같은 사람 필요 없다고, 예, 엔지니어 필요 없다고. 여기는 어차피 다 외주 주고 협력업체들한테 주고 하니까 그냥 영어 좀 젊고 머리 좀 잘 돌아가고 이런 이제 영어 잘 되고 이런 애들 한 둘 셋 갖다 놓고 그냥 협력업체만 계속 이렇게 컨택하면서 해도 돼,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되게 좀 슬퍼 보였거든요. 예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. 있는데 그건 근데 좀 case by case다. 네, case by case다. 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또 협력업체들의 어떤 수준도 되게 중요해요. 대기업에 있다 보면은 그런 협력업체들의 수준도 되게 좀 많이 좌우를 하기 때문에 또 그런 또 협력업체를 보고, 예, 끌고 갈 수 있는 또 역량 있는 엔지니어가 필요한 경우도 많이 있고, 그렇게 또 회사에서 꾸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.